사실 제 이미지 보면 뭐 멜로가 체질이지 않겠습니까? 사실 제가 요즘은 유덕화 닮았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듣는데, 와, 진짜 미쳤다. 그 다음날 아침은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. 즐겨 즐겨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울보였던 것 같아요. 한 십 초면 울 수 있거든요. 미친 듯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진심으로 사과 드리겠습니다. 야, 김 부장! 반드시 자동차 광고를 찍을 겁니다. 즐겨 즐겨. 아, 이 연기에 대한 연습은 절대 게으르면 안 된다 였습니다. 하, 사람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라고 느끼게 해주셨던 분이셨어요.
Sulla tua bocca.
정말 잘생기지 않았어? 뭐 지금까지도 잘해왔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너는 잘할 수 있을 거야. 즐겨 즐겨. 정말 잘생기지 않았어? 즐겨 즐겨.